에피소드 제33탄 파김치가 돼서 그 채로 다시 싸우러 또 나가라. 부제목도 달아볼게요. 절여져서 풍파를 맞은 그 채로 다시 나가라. 음식에 있어서 양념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김치를 겉절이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배추에다가 소금을 먹이고 고춧가루랑 기타 준비된 김치에 적합한 양념을 이렇게 덕지덕지 바릅니다. 영어 표현으로 여러 가지 인생에 대해서 적용할 만한 점들을 생각해 보기를 저는 즐겨 하는데요. 양념이 됐다 라는 거를 시즈닝이라는 말도 쓰잖아요. 절여졌다, 양념이 됐다, 이걸 seasoned라고 합니다. 풍파를 맞았다고 하는 말은 영어 표현에서 weathered라고 하는데요. 날씨 할 때 그 weather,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날씨를 다 겪어본 사람, 마치 베테랑 군인이나 자기 임무에 능숙하고 아무렇지 않게 수행하는 그런 사람들을 표현할 때 적절하겠죠. 어떤 때는 제가 이 절제 모험과 여정을 계속하면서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누가 나를 크게 인정해줬으면, 나를 대단한 사람이라고 봐줬으면, 그러한 어떤 동기부여를 가지고 생각한 것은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당신 주변에 혹은 당신 자신이 저나 아니면 또 다른 유튜버를 보고 영향을 받았든지 아니면 스스로 마음먹은 바가 있어서 계기가 있어서 마음먹고 실천을 했든지 간에 담배를 금연하기로 했다거나 금주, 술을 끊기로 했다거나 음식을 너무 많은 과자나 아이스크림 같은 좀 정크푸드를 내가 아무래도 너무 남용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관둬야겠다 등등등, 아니면 금딸이나 야한 사진 이런 것들을 다시는 이제 그만 들어다 봐야겠다 이런 결심이라 할지라도요. 시작하게 된 구체적인 행동은 뭔지는 상관 안 하겠습니다. 근데 당신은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한 거예요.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켜내는 사람은 그 약속의 내용이 무엇인지는 잠깐 뒤로 빼놓고요. 남들로부터도 존중을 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박수를 받아야 되고요. 근데 세상의 풍조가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커밍아웃이라고 하잖아요. 한 문장을 제가 또 말해드릴게요. 너무 추상적이라고 느끼실 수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말하겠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요, 쾌락에 대해서 참지 않을 거고요. 반면 좀 웃기게도 정의와 공의가 집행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는 존나게 잘 참을 겁니다. 그게 항상 그래왔거든요. 왜냐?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그 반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상위 1%인 거고 흔치 않은 사람인 거고 영웅적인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은 왜 람보르기니 같은 슈퍼카를 갖고 싶어 하죠? 만약에 내 옆집, 옆옆집 사람도 모든 사람이 람보르기니를 갖고 있다고 하면 가지고 싶은 생각이 이제 더는 안 날 겁니다. 왜냐면 나는 가질 수 있는데 너는 못 가진다라는 것도 그 이후에 엄청 큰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남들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지 않나요? 똑같은 쳇바퀴를 돌듯이 마치 저는 사실 영화 매트릭스를 본 적은 없는데요. 그 영화의 대략적인 내용을 알거든요. 매트릭스에서 깨어나지 못한 사람처럼 그냥 사람들이 아, 이게 좋을 거야. 이렇게 인생을 사는 방식이 좋을 거야. 이렇게 하는 걸 그대로 따라할 건가요? 아니면 다른 영화를 예로 들자면 트루먼 쇼처럼요. 모든 게 진짜라고 생각들을 하고 사는데 정말 진짜인 거는 오래 간다는 걸 아시나요? 어렸을 때 가지고 놀았던 그 조그만 탱탱볼 같이 생긴 모형에다가 물을 부으면 이렇게 부풀어 올라서 공룡 형태가 되거나 공룡 키우기였나? 거북알 키우기였나? 그런 장난감들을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가짜인 거죠. 왜냐, 진짜 생명체가 아니니까요. 그것들이 공룡이나 개구리만큼 오래 살 수가 있었나요? 뭐 개구리보다는 오래 살 수 있었겠죠. 개구리는 한 시즌을 살다 가니까요. 한철 크게 개굴개굴 울다가 가는 게 개구리니까요. 적절하지 않으니까 공룡으로 말을 해드릴게요. 공룡이 진짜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만약에 있었다면 수십 년을 살다 갔다고 했는데 가짜 공룡은요, 움직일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공룡만큼 오래 살지도 못해요. 오래 존재하지도 못하고 자기 존재를 지탱시킬 수도 없습니다. 정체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할게요. 어떤 이 절제 여정을 하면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거를 자기 자신이 가장 잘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당신의 고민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당신의 멘토나 스승이 되어줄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런 점에 대해서 가끔씩 너무 큰 답답함을 느낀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언젠가 이 단계를 뚫고 이 성장의 그래프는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데요. 경제 원리에 대해서 통달한 사람들이나 한 분야에서 많은 높은 위치를 쟁취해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내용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성장의 그래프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납작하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아니라요. 제곱의 그래프처럼 수평으로 납작했다가 수직 상승하는 형태를 띠곤 한답니다. 지금 혹시 저처럼 flatline, 그러니까 아무도 나를 돕고 있지 않고 나를 격려해주는 자도 없고, 아, 나는 이제 그만할까? 포기할까? 그냥 되는 대로 살까? 옛날처럼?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나중에 당신의 수고를 알아줄 사람이 정말로 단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나요? 당신은 가까운 미래, 아니면 가까운 미래 혹은 먼 미래에 가족을 책임져야 될 수도 있어요. 당신의 와이프가 될 사람은 뭐 잘 골라야 되겠지만 좋은 격려의 말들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제가 말하는 건 정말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미래에서 돌아봤을 땐 과거겠죠? 지금 이 순간에 정말 아무도 나를 돕지 않는다라고 느끼는 순간에도 그래도 되는 대로 살지 않고 나는 감정을 난 기폭제로 삼겠어. 나는 이 일 때문에 좌절스럽고 화가 났는데 난 이걸 창조적인 에너지로 바꿀 거야. 누가 뭐라고 하든지 나는 신경 안 써. 그냥 넌 좆까. 나는 내 갈 길을 갈게 라고 하면은 그게 저항력을 가지지 않나요? 철봉을 한 개도 할 수 없는 사람이 고무줄을 이용하잖아요. 풀업밴드를 이용합니다. 그게 멋이 없어 보일 순 있어도 그게 결국은 당신을 강하게 만들어주지 않나요? 나중에 가면은 맨몸으로도 그 밴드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도 턱걸이를 거뜬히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주잖아요. 제가 감정적으로 격앙이 된 상태라서 제가 감정적으로 격앙된 상태라는 게 제가 말하는 내용들에 지금 시청하고 있는 당신이 따라오거나 몰입하는데 방해가 됐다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사람들로부터 거절당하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거절당한다는 거는 나는 당신이 좋고 함께하고 싶은, 난 당신이 좋고 함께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아니 난 싫어 이런 종류의 노골적이고 그런 표면적인 거절이 될 수도 있지만 만약 타인들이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뭘 이해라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그것 또한 거절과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건 정말 어려울 겁니다. 근데 그 좌절스러운 것과 파김치가 되도록 자기 자신이 이리저리 질질 끌려다니고 소금이라는 따끔따끔한 상처에 소금을 뿌린다는 말도 있잖아요. 소금이라는 그 따끔따끔하고 거칠거칠한 것으로 당신의 살갗이 마치 문질러지는 듯한 그런 고통을 겪을 때 여지껏 싸워온 나는 많은 것들이 나를 무거운 쇠사슬처럼 나를 끌어내리려고 하지, 낮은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하지만 나는 개의치 않고 나는 계속 올라갈 거야. 나는 처음에 깨달았던 그 점에 계속 나는 바위처럼 요동하지 않고 난 가만히 있을 거고 나는 그 방향으로 계속 나갈 거야 라고 하는 그 싸움을 그럼 그만할 건가요? 오늘 파김치 같은 상태가 됐다고 해서? 제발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이거는 제 영상을 보고 있을 다른 사람에게만 하는 말만은 아니고요. 저 자신에게도 말하는 거예요. 저 역시도 제 자신한테 실망하고 싶지가 않거든요. 더 새로운 챕터로 들어가고 싶고 새로운 포탈을 타서 게임을 하면 그렇잖아요. 약한 몬스터들을 잡은 다음에 포탈을 타고 맵을 몇 번 건너면 전에 때려잡았던 애들보다는 강한 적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 적들은 뭔가를 내놓죠. 귀중하고 좀 비싼 아이템들을요. 그런 것들을 얻어내고 계속 성장을 안 멈추고 싶지 않나요? 제가 제목에서 읽어드렸던 오늘의 제목으로 삼았던 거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음과 같습니다. 파김치가 돼서 그 채로 다시 싸우러 또 나가라. 절여져서 풍파를 맞은 그 채로 다시 나가라고요. 김장이 된 김치처럼 그냥 끔찍하게 축 처져서 소금으로 당신의 상처들이 문질러지고 풍파들로 막 토할 것 같을 때까지 흔들리고 막 내장을 개워낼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 때조차도 조롱하는 사람들은 조롱할 거예요. 그냥 아, 너 안 되는데 너 쓸데없는 거 왜 혼자 재밌냐? 그 도움 되냐? 이렇게 조롱하고 막 마구잡이로 되는 대로 말하는 흉폭하고 잔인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종교인들조차도 그럽니다. 종교 사이코패스라고 하거든요. 하나님이 도움을 주기 바랍니다.
미래에 당신의 서포터가 되고 당신의 팬, 당신의 영웅적인 모든 행동들과 업적에 팬이 될 사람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눈을 제발 부디 당신의 눈을 열으셔서 그 미래를 보게 해주시기를 저는 바랍니다. 만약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나는 상관 안 하는 사람인데? 라고 한다면 네, 좋아요. 그러면 어쨌든 당신의 눈이 열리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지금 다시 똑바로 말할게요. 울먹이지 않고요. 많은 경우에 야동을 보고 자위를 하고 이런 것들은 도피처로서의 행위입니다. 지금 처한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그냥 대체적인 현실로 도망가고 거기에 빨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냥 더 나은 상황으로 만듭시다. 그냥 저희가 처해 있는 거를요. 조롱할 사람들은 계속 조롱하라고 하세요. 나중에 그 사람들은 지금보다 더한 구렁텅이에 빠져 있을 겁니다. 저주를 퍼붓는 게 아니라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조롱하는 사람들이 정말 엄청난 획기적인 마음가짐에 고쳐먹는 사건이나 그 비슷한 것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뻔하지 않나요? 절제할 줄 모르는 사람은 아무런 부도 명예도 자기 자신의 인생으로 끌어들일 수 없어요. 부와 명예를 가지고 싶은 게, 아, 너무 속물이지 않아? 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 닥치세요. 저는 아직 가져보지 못했거든요. 한번 가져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와 명예를 가져서 사람들에게 존중받을 거고요. 그리고 명예에 대해서 말한 겁니다. 사람들에게 존중받을 거고 부를 쌓아서 내가 추진하고자 싶은 일이 있을 때 은행놈들이나 뭐 아는 사람, 남에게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신속하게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떠올린 뭐 어떤 프로젝트가 됐건 간에요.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실행할 수 있는 그런 부자가 될 겁니다. Mark my words. 제 말을 기억해 놓으세요. 정말 그렇게 할 거니까요. 제가 장난하는 것 같나요? 이 얼굴이 장난하는 얼굴로 보이세요?
제가 제 영상을 봐주는 지금 시청하고 있는 당신에게 당신의 인생의 건투를 정말 빌겠습니다. 제 영혼을 쏟아 넣어서 지금 저는 나름대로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네, 그러면 마음대로 떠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자리에 남아 있겠습니다. 네, 들어가 볼게요. Peace.